일단은 김성태가 오늘요 옥중에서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입장문을 발표했어요. 정말 빡친 듯합니다. <laughs> 야, 이재명 너는 진실을 말하면 너의 적이냐? 뭐 이런 차원인데요. 보시면 요런 입장문이에요. 요게 지금 요렇게만 돼 있고요. 이게 크게 확대를 하면은 이제 요렇게 나오는데, 요게 확대가 한계인데 <laughs> 제가 이제 하면 제목은, 입장문 제목이 뭐냐면 더 이상 정치권의 희생양, 정쟁의 도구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요렇게 시작하는 입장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양반이 <laughs> 정쟁의 도구가 되기 싫다. 아무튼 그러면서 김성태 전 회장이죠. 전 회장이 요렇게 입장문 하면 진실이 호도되고 본인과 회사가 정치권의 희생양이 되어가는 작금의 사태를 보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 글을 쓴다. 저와 쌍방울 그룹이 부도덕한 기업으로 매도되는 현실에 하루하루가 지옥 같다. 김성태 회장님 본인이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부도덕한 기업인이 아니다. 아니다. <laughs> 제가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제 제가 막 깡패로 몰리는 것도 억울하다 이러는데 나 이거 아무튼 그거는 일단은 그거는 지금 논점에서 뒤로 하고 일단은 김성태 회장님의 울분만 전하겠습니다. <laughs> 이화영은 여러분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쌍방울이 이재명에게 방북 비용 300만 달러를 대납했다. 그리고 자기가 그거를 이 지사한테 사전 보고했다. 요게 이제 그렇게 진술했다. 이게 지금 알려져 있죠. 근데 김성태 회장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북 사업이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자기는 믿었대. 그리고 사사로운 이득 그런 게 아니었다 이거지. 그러니까 믿읍시다 여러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나한테 뭔가 큰 걸 주겠지, 이런 사사로운 이득은 그런 건 생각을 안 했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재명을 돕는 게 아니라 이렇게 통일사업, 대북사업을 도우면 대한민국에 도움이 된다. 그렇게 자기는 믿었대. 야, 이 양반 또 빌드업 들어가는 게 이게 자기가 한 행동이 순수한 발로에 의한 행동이었다. <laughs> 행동은 법을 위반했지만 동기는 순수했다라는 주장을 하시네. 야, 변호사한테 코치를 받으셨는지 아니면 스스로 대한민국 사법체계가 가지고 있는 정상참작과 뭐 기타 등등을 바라신 건지. <laughs> 아무튼 한 기업인으로서 애국심으로 결정하고 진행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김성태 회장님 애국심으로 진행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대북송금은 불법입니다. 대북송금 불법이에요. 그리고 그 자금 자체도 보니까 비자금 뭐 이런 것도 꽤 있던데 지금 이것저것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현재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그리고 자본시장법. 그래서 지금 동규형은 하나에서 5개가 됐는데 김성태는 9개가 됐더군요. 그래서 9개의 법률 위반으로 구속 기소됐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최근에도 또 추가 기소를 당했고, 검찰이 뭘 나를 도와주냐, 어? 횡령 액수가 수백억이면 이거는 인생 조진 거란 말이야, 이런 피를 토하는 성토죠. 그리고 제가 따옴표로 할 때는 그 따옴표 인용을 할 때는 따옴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느 부분을 검찰에서 봐주기 수사를 했는지 저로서는 납득이 되지 않는다. 자, 이게 이제 김성태 회장의 <laughs> 아유, 글씨 귀엽네. 김성태 악필이시군요. 사인도 귀엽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아유, 저번에 회사 이름이 착하니 아닙니까? 착하니. <laughs> 착하니. 어우. <laughs> 아무튼 요런 내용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민주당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지금 민주당이 김성태가 검찰하고 딜을 쳤다. 검찰이 봐주기 수사를 하기로 하고 김성태가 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초점은 사실은 그게 뭐 김성태하고 검찰 사이에 사실관계가 어떻냐, 이게 여러분 초점이 아니죠. 중요한 건 이재명이 북한의 쌍방울이 돈을 주는 거를 이화영, 이재명 정치권에서 개입해서 부탁을 했는지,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쌍방울이 단독으로 머리에 뭐가 맞았어요? 그걸 단독으로 추진한 일은 아니고 북한하고의 거래의 주체도 이화영, 이재명, 이해찬이지 김성태는 아닌 거 아닙니까? 사업을 기획한 사람 자체가. 자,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뭐냐면 말이죠. 이재명에게 진실을 말하는 자가 적이다. 그러니까 한때는 같이 이제 동업자 아닙니까? 김성태도 한때는 동업자인데, 결국은 이재명은요, 진실을 말하고 자기가 잘못한 행동, 범죄 행각을 들춰내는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 자백을 말하는 사람들. 공범이죠. 김성태도 공범이다. 이재명하고 김성태는 지금 공범인데, 한쪽에서 지금 prisoner's dilemma 상황이 벌어지는 건데, 자백을 한 공범을 적으로 돌리는 지금 이런 상태죠. 그리고 그걸 여러분, 죄인이 검찰한테 자백하는 게 검찰하고 죄인이 편먹는 겁니까? 아, 참. 아, 공범 피의자 이재명 논리, 그리고 그 이재명을 감싸는 민주당의 논리 참 꾸졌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에피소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